자, 일단은 이하는 건장이 없어요. 건장 칠십 찢어버리기. 그 다음에 어, 저는 코어를 낄 거예요. 코어 팔십이 배. 폭죽 옵션 껴주고요. 그 다음에 불발 이사팔 껴주고요. 그 다음에 저는 도면 이사팔 껴주고요. 공격력 올빵입니다. 무탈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무탈 없는 공격력 몰빵. 하, 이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공격력 몰빵입니다. 한번 실게뮤저처럼 가보자고요. 레고! 어유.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방제 받고 갈게요. 도면 숯불을 만들어야죠. 당연하죠, 여러분들. 예, 슬슬 우리 모두의 밥으로 쓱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볼까요? 자, 상대방은 엠마 새끼입니다. 어, 엠마하고 원석을 끼고 왔어요. 여행 있고 팔십 추가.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무슨 옵션이야? 아, 뽀 삼백. 십! 자, 이안 스킬 터트리러 갈, 아니 뭐야, 신의, 아, 왜 신의 축복 들어갔네? 일단은 삼 먹을 수 있으면 삼 먹고요. 좋습니다. 삼 먹어주고요. 어, 개비싸네. 샤발. 어, 존나 비싸고. 도면 안 터졌어. 아이, 도면이 안 터지다니. 천사카드 벌써 나오고요. 십. 니. 도면은 여러분들, 어, 물론 도면. 하하하하. 마, 먹길 잘했고요. 야, 나이스합니다. 육만 점 바로 그냥 두 턴 만에, 아, 빨아먹고 갑니다. 아, 오늘 느낌 좋은데요. 이 연승 가져가고요. 좋아. 역시 이것도 렘마 여러분들, 렘마 이사팔 옵션에 또 한수 아니겠습니까? 신의 한수 아니겠습니까? 샤샤샤. 좋습니다. 자, 상대방 다니엘. 어, 또 사인전의 명수들이 만났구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여러분들 조천지가 새끼 간방하시고 남으시면 눌러주시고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빠 thank you 에유
더블
더블 씨. 뭐야 뭐야, 시작하자마자 랜드마크 받고 가는 거야 이거? 이런 쉐기를 구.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십이를 일단 더 노려볼게요. 아, 십 나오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십이! 그렇지! 자, 땡기러 갑니다. 아, 요거는 이 게임도 게임 센 느낌 나는데요, 여러분들. 사. 하하하하. 자, 연속으로 첫 턴 파산 나오나요? 열여섯 배 되면서 카드 찢습니까? 속박까지!
요것도 여러분들 마무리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야, 대출권 나왔어? 아이, 너 사일링 있니? 사일링 터질까요, 여러분들? 안 터지면 이 게임은 끝입니다. 아, 여기서 또 한번 무탈 나와주고요. 무탈 안 끼고 왔죠. 아, 괜찮죠, 여러분들? 아, 요번에 또 파산 승리 나올 것 같습니다. 야, 이한이가 여러분들 정신 차렸어요. 어? 그렇죠. 끝! 명조세로 마무리. 아주 좋고요. 어, 그냥 뭐 여러분들 그냥 그냥 뭐 편안하게 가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맘 놓고 그냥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 요 그대. 이한 오늘 정신 차렸네 진짜. 이한 버프 빠지면 저는 신손 리그 뛸 거예요. <laughs> 삼 분 만에 두 판 이겼어요 지금. 갓보쪽 올라오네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가나요 그발. 오늘 이한 어, 주말이라서 푹 쉬었나봐. 자, 선 잡아주고요. 이번에는 사십이 한번 쳐봅시다. 자, 엠마, 대주주 깃발, 퍼주 빗잘 가부, 비사일, 리그 어뷰. 아, 육은 아쉽죠. 육 아니죠. 십. 아, 십이 아니죠. 아, 애매하죠? 자, 관광지 하나 먹어줄게요. 일단은 조금 소강 상태, 쭉쭉 올라가다가 소강 상태 빨아주고요. 더블 십이. 네, 엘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금 이 라인 여러분 냄새 맡고 있습니까? 이 친구. 칠. 땅 세 개 쳐먹고요. 자, 저는 비싼 땅. 사 라인에 땅 하나 먹어줄게요. W. 상어 때립니다. 그냥. 안 터지고요. 더블 십. 그렇지. 더블 십. 사정권이 있습니까? 사정권 아니고 일단 팔 빼서 먹을게요. 팔. 아, 길었다. 아, 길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건장 졌습니다. 아, 건장 어디다 박지? 그래. 삼 라인 독점각도 보이니까. 어서오세요. 칠. 유인지 왜 나를 떠나가나요? 아, 잘가부 안 끼고 왔나요? 아, 잘가부 대신에 불발 끼고 왔구나. 정면이랑. 자, 더블 사. 그럼 또 여러분들 나도각 나와주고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나도각 살짝 보여주면서 여기서 십이 딱 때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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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당겨줍니다. 어, 뒤로 당길게요. 에이미 사십팔에다가 신소 딱 올라가주면서 랜드맥 캔슬까지 매겨주면서 카드까지 찢어주면서 속박을 아쉽네요. 아, 속박 안 뜨네. 아우, 여러분들 그냥 주물럭주물럭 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 깡패네요. 아, 여러분들 법치국가에서 법을 지키지 않는 이안입니다. 명존세 나이스. 아, 명치 존나게 세게 때려주고요. 스타트. 아, 오늘 느낌 좋아요. 샥샥 날아갑니다.
우유인지 왜 나를 떠나가나요 제발. 근데 이한이가 제가 봤을 때 이거 오 연승 봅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요거는 길게 봐야 오 연승 각이고, 음, 제가 봤을 때 조만간에 또 아마 한 오 연승 뒤에 존나 개빡치는 게임 나올 것 같아요. 어, 개빡치는 게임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레드지님 삼 분 동안 매니저 올려드릴게요. 일 열심히 하세요.
십이.
자, 일단은 대가 영선이 오십 인방무, 인방무, 어, 렘마 창카 인방무. 오케이, 더블 증가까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거 십일 먹을까? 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이 친구 푸식해줘. 근데 얘 패드립 좀 심하다. 크, 요즘 여러분들 패드립이 유행입니까?
더블 사.
더블 사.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곡성범인 어쩌고 저쩌고. 믹스미라주 믹스 푸식계 사용자. 아, 이런 들이 제재 들어가야죠. 믹스 뽑은 사람들이 뭔 죄입니까? 아, 제재 가야죠, 이거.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패드리퍼 십오 지고요. 더블 나오지마! 그렇지! 더블 안 나오게 풀 샷 때려줬고. 자, 피씨 시장 바로 당겨줍니다. 아!
시작.
아! 미발동? 아우, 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아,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시작된다고, 이제. 아, 아, 첫 끝발이 개끝발입니다, 님들. 아, 이거. 슬슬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한이 주작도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안 터지고, 더블 사. 개빡치는 판이 이번 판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그럴 수, 아니, 그럴 리 없어, 이거. 아직은 아닐 거예요, 여러분들. 안 돼, 안 돼. 투두깡 나왔고. 자, 십 먹으러 갑시다. 십! 그렇지! 일단은 요런 주컨이 안 지면서, 일단 그래도 투독 막아주고 갑니다. 아, 렘마 올리네, 쟤. 건설 안 하고 렘마 올렸네요. 사, 페가수스. 사정권이죠. 자, 사정각 나왔죠? 육! 그렇지! 여러분들, 아, 이한이, 미안, 아직은 아니야. 폭죽 터져주면서 열두 배로 명조세! 하하하. 아, 거의 두 배만 터지는 거 맞아요. 아, 요것도 여러분들 편안하게 또 마무리 지은 것 같습니다. 카드 또 찢어주면서 명조세로 마무리! 아이고. 자, 오 연승 진행했고요. 자, 갑니다. 오늘 느낌 좋은데요. 잘하면은 이십 연승 나옵니다. 쫙쫙 고속도로 탄 것 같아요, 지금. 아, 랑랑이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래. 아니, 주컨이 이렇게 좀 터져주면은 여러분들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하는 폭주기관차예요. 스타트. 올림픽 땡기기 진짜 성가지네요, 보종님. 그래서 쓰는 거예요, 이거는. 원격으로 땡길 수 있기 때문에. 십구 연승에서 끊긴 다음 표, 아, 거기까지만 갔으면 좋겠다, 근데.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laughs> 솔까마 이십 연승은 꿈도 안 꾸고 십 연승까지만 갔으면 좋겠어요. 자, 상대방은 초선, 똥 헬멧 쓰고 있습니다.
자, 사 나와주고요. 더블 사. 폭죽템은 이한 거야. 어? 그냥 건설 장비가 터져버렸네? 아, 그래? 그럼 삼 가서 땡기는 각인가요? 아, 아깝다. 응, 아깝고. 에스템 뽑으려고 백만 원 쓰는 거 십구 손해인가요? 그렇죠. 십 손해죠. 십오 연승 가서 보석이라도 먹자. 그래. 아, 칠십, 칠십 퍼센트. 천재 칠십 퍼센트 먹고요. 사점권이죠? 십일. 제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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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이한이. 천천히 해. 뽀쪽님 행템 보여주세요. 도면, 불발, 올림픽 지역, 건설 장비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각막부에다가 W, 크라우스, 아르테스, 뮤즈, 푸시케, 아이는 뭐가 나올까요?
더블
어, 아이 뭐가 나올까 모르겠는데 저는 그 뭐랄까 제가 그, 그 신화에 좀 약해요. 아, 석화님 어서 오시고요. 그게 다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 아니었어요? 아이고, 사일링 터졌네. 일단은 사라인 파르테논 먹을까요?
선택하세요.
아, 고민되네. 쌈발 먹어? 일단은 파르테논에 상관 때려볼까요? 네, 때려봅시다.
사용할까요?
대가님! 그렇지! 아, 또 우리 대가님께서 눈치껏 터져주십니다. 라동 맞고 갈게요. 작은, 어, 가능성이라도 배제하고 가는 요 플레이 스타일. 근데 돈이 별로 없고요. 십이.
십이.
더블 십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이렇게 때려주고, 오칠. 그렇죠!
방어 카드를
다크 이안으로 나온다고? 그런다고 하네요. 그래요?
카드 사용.
방어카드 사용. 아, 건장도 좋아. 안 건장띠.
랜드마크 건설.
리믹 캔슬.
구.
아, 오늘 여러분들 일단은, 아, 좋아요, 좋아요. 주컨도 잘 터지고 있고, 일단 주-, 행템들도 풀발기한 상황이고, 아, 부패 아니죠. 부패 아니죠. 이안이가 리그캡 아니냐고? 클로이가 만약에 상향돼서 나오면 그건 진짜 사기 리그캠이고, 근데 클로이 같은 거를 다시 달고 나오진 않을 것 같지 않습니까?
My turn. 더블 십이.
더블 십이. 오늘 행템들이 다 잘 터졌어요. 그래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여러분들 사 들어가서 파르테논으로 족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 아이고, 아이고, 여덟 배로 들어오세요. 하하, 우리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라면 먹고 가세요. 혼자 먹고 가세요. 파사세요. 다시 한번 명도스. 아, 좋습니다. 아, 날라다니시네요, 꽃정님. 저도 레드진님 별풍선 삼백 개 받고 날라갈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믹스 이안 인방 오십 퍼센트 플러스 올림픽 팔십 각. 야, 인방이 나올까? 인방 막으려고 그렇게 난리를 치던데. 넷마블이. 여러분들 앞으로 인방템이나 인방 관련 캐릭터가 또 나올까요? 그렇게 뿌려놓고 나올라나? 모르겠네. 뭐 시간이 지나면 또 모르겠죠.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두 번째 차례네요. 밍미 밍미 밍미역. 야, 스펙 좋아. 근데 헬멧이 해자고, 아니 하자고.
더블
더블 팔. 안돼 안돼, 무탈도 있어. 우리 구롱이 엄마께서 여러분들 사 들어갑니다.
사.
인방 한 삼십 퍼센트로 나올 것 같아. 보조 옵션이 나온다고요? 어허, 권장 터지고. 올림픽 신보조 옵션 이안 아니면 필요 없겠죠?
랜드마크 마이턴.
그쵸. 솔직히 말씀드리면 필요 없죠.
더블 팔.
아! 무탈 없는데! 공격력 몰빵이라서 없는데 이거. 오늘 합성했는데 빗잘가 나왔는데 중복이에요.
구.
아유, 축하드립니다. 저는 중복이라도 갖고 싶습니다.
My turn.
아, 나 빗잘가가 안 나왔어, 예전에는.
더블 사.
더블 사. 자, 요거는 여러분들 더블 사죠? 그러면은 땡길 수 있는 파즈 신전 건설해주고 사 때려서 바로 땡기는 각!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laughs> 자, 또 여러분들 스킬 발동 오지고요.
더블 사.
폭죽 옵션 터지고 렘마 옵션 터져주면서 바로 또 이렇게 땡기면서, 아, 이거 또 심하이각 나왔네요. 카드 찢어버리기. 오늘 카드 찍기도 십오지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신선 휘젓고 다니네요. 정말 오늘. 아, 느낌 좋아. 아니, 요 분위기 그대로 그냥 쑥쑥 이십 연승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야, 오늘 여러분들 말하는데 다 리워지는 애? 걸리면 그냥 파산. 그렇죠. 요 옵션들이 사기예요. 폭죽 옵션, 렘마 옵션까지 딱 들어가면은, 아! 아이고, 우리 송중기가 나오셨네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할 차례네요.
단결! 이지 말입니다. 자, 일단 송중기님 들어오셨고요. 평소 같지 않게 왜 이렇게 쉽게 이기세요, 뽀쫑님?
더블 십이.
모르겠습니다, 오늘 진짜. 이거 녹화 뜰걸. 아, 샥샥 날려가네, 이거. 이 안에다가 라인 이동 붙으면 진짜 십사기죠, 그거는. 이십 연승 보고 싶어요. 저도 진짜 또 가고 싶습니다, 이십 연승. 아, 오늘 가기긴 한데.
랜드마크
아, 갔으면 좋겠네. 칠. 스뿔 독발이 있어? 이거 이벤트에서 나온 거겠지? 십!
더블 십.
더블 십. 자, 이것도 마무리 지으러 갈게요. 각 나왔네요.
턴.
육. 아, 지렸다. 하지만 육 좋구요. 폭죽 옵션 안 터졌습니다. 아이고, 폭죽 옵션 아쉽지만 네 배 옵션 같이 가면서 끝! 잘가. 응, 잘가. 이야, 이게 뭐야. 아이고, 여러분들. 그냥 그냥 여러분들 트로피를 그냥 개 빨아먹고 있습니다. 청소기 십오지고요. 트로피 성적이 십오지고. 스타트. 자, 바로 갑시다. 분위기 탔을 때 쭉쭉 올라가자고. 쭉쭉 올라가자고. 오늘 칠십 퍼센트 다 찍고 있고요. 오늘 날인다. 오늘 날이야, 날이야, 이거.
자, 자 보자. 상대방은 푸시케, 강마코 칠십, 잘가부, 그 다음에 빗대건, 사일일, 공방 이십구 퍼센트 있네요.
주사위 던질 순서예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사 다시 가볼게요. 사. 아, 아쉽습니다.
더블 육.
요거는 조금 아쉽고요. 그래요.
My turn.
너무 달릴 때도 질리니까 천천히 가는 판도 한번 있어야죠.
구.
그렇죠. 독점 싸움도 해주면서 어, 너무 파선만 빨리빨리 나오면 노잼이니까. 이안 버프 빠지면 쓰실 건가요?
더블 팔.
좀 써보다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아, 무탈 좋아요.
블루카드 시작.
무인도 좋고요. 좀 써보다가 팔.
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
우와, 우와, 어, 일단은 요것도 여러분들 제가, 아, 권장이 터지고, 십이,
My turn. 랜드마크 건설. 팔.
팔. 그래, 딱 많이 먹고 가는 거 좋습니다, 여러분들. 잘 가고 있죠, 이 친구. 일 강 잘 가고. 오랑니 초콜릿 다섯 개 사랑한다.
더블 십이.
달달합니다. 더블 십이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 좀 이상한데, 이거? 아, 왠지 느낌이, 어, 여느 판과 좀 다르네요.
칠. My turn.
아, 여느 판과 느낌이 조금 애매하죠? 다르죠?
더블 팔.
더블 팔, 나이스! 더블 나이스! 땡기러 가자!
Turn.
야무지게 땡겨보자! 구! 아, 칠 아쉽습니다. 자, 관도가게 나오고요. 상대방은 또 뜬금없이, 어, 똥줄 탈것, 샤발.
십일.
십일.
My turn.
매천. 그러면 더블이 노려! 아, 오케이. 오 노린 겁니다. 네, 도면 띠! 안 터지고, 도면 터질 일이 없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아, 이거 사용은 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역을 인수했어요.
괜히 쓴 것 같고요.
랜드마크 건설.
링디미 키컨슬 썼어야 되나, 원래? 인수병 안 나왔나요?
더블 사.
더블 사. 오른쪽 겨털. 올, 겨털 관리 잘하고 있고요. 오른쪽 겨털. 어, 겨털 타기 올라갑니까? 실패! 야, 돈 따먹네. 돈도 많은 게.
대박!
자, 팔백 뺏기고요. 행템이 무기 옵션이 공방 하나? 신경쓰가 공방 정도.
My turn.
자, 이렇게 된 이상 트도로 간다. 더블 씨.
팔.
아, 팔 아니죠. 팔 아쉽고. 세력에다가 만강까지 강화하면 이득인가요? 아니요, 그거 십 소네요. 그거는 하면 안 됩니다. 소켓도 안 떨어지고 초비도 안 줘요, 그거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절대 하지 마세요.
육.
육. 소, 그거 소켓도 안 뚫려요. 하면 바보예요, 바보.
칠.
칠. 자, 홀짝 쓰고 더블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y turn.
더블이.
더블 사.
사라치. 더블 사.
My turn.
자, 십일 들어가서, 어, 땡겨버릴까요, 여러분들? 그래, 한번 땡겨보자고. 이 안에 무서움을 한번 보여주고요.
십일.
하하하. 자, 이것도, 아, 스킬 안 터졌어. 아, 왜 그래, 왜 그래. 이번에 독점하자는 거야, 이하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한이가 독점 승리에 관심이 생긴 것 같습니다.
십일.
십일.
뾰족님. 아, 저는 뽀쪽입니다.
지역을 민수당했어요.
아, 저 뾰족이가 아니고 뽀쪽이에요. 닉네임 제대로 불러주세요.
오.
오, 자, 삼 번 때려주고요, 여기서는. 그렇지! 삼 번 좋아, 좋아. 자, 이사팔 렘마, 나이스.
랜드마크 더블 이
더블, 야, 상대방 트독. 아이.
육.
아이고, 다행입니다. 신의 속성만 뜨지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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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
My turn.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들? 골치 아픈데요? 삼이 나올까? 일단 혼자가 사고. 아, 이 빨리 던져야 되는데. 삼 나오냐? 어이구, 삼 나와줍니다.
이럴 수가.
다행이고요. 삼 나와주고요. 어이구, 야, 똥 쌀 뻔했다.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어, 정말 다행이고, 정말 다행이고. 아, 솔직히 삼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또 삼을 따라감, 어? 뭐야?
랜드마크
강마코 터치려고 간 거야? 아, 근데 안 터졌고요. 다행입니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그냥 랩만 박으러 간 거구나.
My turn.
그렇고, 일단 십 뺏어주고요.
랜드마크
그렇죠!
더블 이럴 수가.
더블 십 뺏어주고요. 삼 노려봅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My turn. 랜드마크
반갑습니다. 삼.
삼.
면상아, 왜 안 터져, 면상! 어, 이하나 면상 왜 안 터져? 왜 캔막 안 해? 왜 이렇게 안 터져? 왜 그래, 왜 그래? 어, 갑자기 또 안 터지네.
축복
아, 주커는 잘 터졌는데요.
더블 십이.
터질 게 안 터지고 있습니다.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갑자기 요번판 여러분들 좀 발리고 있고요. 이 스킬이 안 터지면은 이하는 헛방질이 개오지는 거기 때문에 진짜 이건 헛발질이거든요. 신의 축복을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터진다. 어, 십수내자 한턴 그냥 날려먹는 거죠. 안 돼! 속박 안 돼! 자, 속박은 일단 아닙니다. 다행입니다.
이럴 수가.
아하, 위험해졌어요, 여러분들. 위험해졌어요.
이.
더블이. 안 돼, 안 돼, 이거.
랜드마크
닝디밍 키캔슬. 승리카드 많은 거 추천하는 거 승리카드 바꿔버리면은 아닐걸?
더블
남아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아, 더블 갑자기 왜 안 나와? 순종이었나? 아, 믹스 아니었어요?
팔.
잘못 봤네. 믹스인 줄 알았네. 아, 이거 뽀쪽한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 일단은 십일? 노리는 게 낫겠죠, 십일?
더블 사.
어우! 어우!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자, 혹시 모르니까 불발 날려주고요. 오우씨. 야, 파란색 랜드마크 들어가는 줄 알았고요.
십일.
십일 출발지. 아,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자, 렘마 이사팔. 자, 저 친구가 돌아 돌아서 더블유 좋아.
더블
자, 사정권 가자. 아, 원하는 지역 이동이네.
랜드마크
바로 옆에 하겠지. 자, 렘마 또 떠줘주고요.
랜드마크
사정권 돌아. 불발 딱 들어가면서 강마코 각이죠, 여러분들.
십일.
뒤졌어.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각마코마 터져주면 됩니다, 이제. 가자! 뒤통수 땡겨 먹으러 가자고! 그렇지! 자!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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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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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죠! 명존세! 하하하하. 아. 주작 아니야, 주작 안 돼. 비싸요, 주작 안 돼. 아, 카드를 왜 또 못 찍냐, 갑자기. 아, 미쳤다. 아, 씨.
오. 포춘
와, 상대방 개꿀 빨았네, 진짜. 아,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여러분들. 자, 육 가야 됩니다. 육 가야 됩니다. 돈 없어요. 제발.
육.
야스! 야스! 제발, 속박까지, 속박까지! 아, 이거 아니잖아! 어, 왜 그래, 갑자기. 비쌀 주작 십오지네? 와, 이거 상대방 주작을 타고 태어났네요, 여러분들.
랜드마크 건설.
아, 씨, 야, 잠깐만, 조명 넘어갔어. 아, 뭐야, 또 뭐야, 뭐야, 뭐야. 스킬을 또 왜 이렇게 잘 터지고, 사일리그 왜 이렇게 잘 터지고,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
랜드마크
노답 아닙니까? 자, 제발, 이번에 끝나야 돼, 끝나야 돼, 가야 돼. 자, 불발 터져주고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단은 원하는 땅은 상대방 팔십 배. 아니네? 페가수스 비쌀 잘 터지니까.
블랙홀 발
아!
더블 팔.
아, 싸발.
My turn.
와, 미치겠다. 와. 야, 일 번 판 이게 여러분들 십주작 아닙니까? 솔직히? 아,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사람 새끼 맞습니까? 이게 왜 이렇게 안 터져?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더블
나이스. 속박까지!
대박.
아, 속박도 안 터지고요. 아, 답답하다, 답답해. 자, 팔 들어와서 올려놓읍시다. 더블 팔. 일단 뒤축 막아주고요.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뒤축 막아주고, 불발 제 땅이죠. 오케이. 칠 정도 들어갑시다. 더블 팔.
팔.
더블 팔. 일단은 요거는 건설하게 들어갈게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칠.
칠.
불발! 나와라! 그렇죠. 불발 나와주고 옵션 터져주면서 몇 배 됐습니까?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여덟 배. 천구백사십만 원 좋아요. 일단은 대출권 나오는 각이죠?
사.
아, 사 넘나 빡치는 거? 안 돼! 아, 스킬 터지냐. 미치겠다. 야, 사십 퍼센트 스킬 왜 이렇게 잘 터지냐, 얘? 아, 말이 안 돼, 이거는. 주작이야. 자, 일단 구. 아, 짜증나네, 진짜. 자, 그러면은 불발 위치를 바꾸게. 아니야. 냅두자. 냅두자. 일 라인에 다가오면 그냥 또 불발 들어가서 코어 땡기는 각이죠. 팔. 사정권 아니고요. 너무나 아쉽습니다. 일반 사? 일반 사? 아, 더블 사.
사.
더블 사. 자, 어디다 몰빵 들어갈까요? 여기다 몰빵 가봅시다. 일 라인 몰빵 들어가 봅시다. 사정권 아니고, 아, 미치겠다.
My turn.
미쳐버리겠다. 자, 더블 십이 좋아요.
더블 십이.
더블 십이 좋아요. 더블 십이 좋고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러면은 불발을 여기다 날려둘게요. 불발 여기다 날려두고 구 들어간 다음에 구 들어간 다음에 야스!
My turn.
제발! 제발! 걸려들어라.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제발 한 번만. 제발 걸려들어라.
오.
오라치!
My turn.
구 가자. 구 가면 돼, 구 가면 돼, 구 가면 돼, 구 가면 돼.
육. 포춘 카드. 원하는 신전을 선택하세요.
와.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와, 이게 뭐야. 비쌀 뭔데? 비쌀 뭔데?
My turn.
와, 오케이. 자, 괜찮습니다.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요 게임은 다행히도 끝난 것 같네요. 자, 건설 들어가지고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와, 빗살 왜 이렇게 잘 터져, 이거. 야, 미쳐버리겠네, 진짜. 자, 라인도 안 터지면서, 아, 요거는 여러분들 천육백만 원 바로 그냥, 아, 빨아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빨아먹으러 가자고? 그렇지. 어우, 다행이다. 어, 너무나 다행인 거. 사이를 또 터지면 저 죽일 거야, 진짜. 주작 아니야?
대박! My turn.
그래, 일단은 여러분 대충 나오고, 이 새끼는 빗사이를 믿죠? 빗사이를 믿겠죠?
삼.
삼, 응, 그래, 한번 쉬고 가, 이하나. 어, 힘든 삶이었어. 힘든 싸움이었고, 요거는 마무리 들어갈 것 같습니다.
십일. 대박!
아우, 아유. 자, 일단은, 아, 여기서 십 주작판을 겨우겨우 이겨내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녹화하고, 제가 아까 왜 사라인 안 땡겼냐고, 안 땡겼냐고요? 요거는 일부러 그때 사라인 안 땡겼어요. 어, 저는 또 여러분들 비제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유튜브 채널을 또 구독자 수가 삼만 이천 명을 갖고 있는 유튜브, 어, 또 운영자 아니겠습니까? 유튜브 재려고 일부러 드라마틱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사라인을 안 땡긴 거였어요. 네, 알겠죠? 네, 요거는 살짝 일부러, 어, 어, 꿀잼을 위해서 일부러 안 땡겼습니다. 사라인은. 알겠죠? 자, 그럼 리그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삼만 삼천이에요. 어, 대답 드렸죠? 사라인 뒤치기. 아, 요거는 아까 그 석상 설계가, 석상 설계가 또 개간지기 때문에, 아, 야, 여러분들 한번 쉬라고 또, 아, 또 우리 뽀로로 짐승 새끼들 주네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아, 우리 짐승 친구 어서 오시고요. 아, 또 쉬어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까 조금 쫀득쫀득 하셨죠?
더블 십.
이번에는 편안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 편안하게 보세요.
더블 십.
더블 십. 근데 여러분들 쫄아야 돼요. 제가 뽀로로한테 한번 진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과금 한 구백팔십 했었던 시절에 이 뽀로로 주작이 터지면 개무서워 진짜.
랜드마크 건설. 칠.
My turn.
어, 관광지에다가 랜드마크까지 박았어? <laughs> 어허, 어허, 마냥 웃을 때는 아닌 것 같고요.
더블, 사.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마냥 웃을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십이! 끝났어! 아이고, 요건 마무리 각입니다, 여러분들.
십이.
잘가, 수고했고. 음. 으악!
랜드마크 건설. My turn.
야이씨, 공방 개오졌네. 아. 아, 이렇게 또 빨리 끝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블록.
아, 요걸 못 땡기면 또 아쉽죠. 이거 바로 승부에 올라갔는데. 너무 아쉽죠. 음, 자, 원콜도. 야! 야, 새끼야! 이거, 이 새끼, 건장 왜 이렇게 잘 터져, 이거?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뭐하는 새끼야, 이거? 십이.
더블, 십이.
아이, 끝났어요, 여러분들. 아이, 괜히 쫄았네. 아이, 괜히 쫄았어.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 진짜. 일로와, 씨. 빨리! 문제, 있는 문자식이. 안 돼, 임마! 에이.
My turn.
자, 수고하셨고요. 어, 카드 슬슬 못 찍기 시작하고, 여러분들. 이상합니다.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십일.
이러면 안 돼. 사일링 있죠? 설마 사일링 터지겠습니까? 설마요?
Yes.
설마 연속 사일링 터지겠습니까? 그렇죠. 아이고, 오우씨. 오, 깜짝이야. 잘가, 이 짐승 새끼야. 꺼져.